단지가 들어서게 되면 우리가 만든 농산물을 적기에 육지로 보내어 제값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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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마음을 모으고 행동해야 합니다. 걱정하는 부작용은 최소화하고 성산포에서 시작한 그 발전 동력이 서귀포를 거쳐 서부 지역으로 가도록 우리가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도 저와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서귀포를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이 살기 좋은 서귀포를 만들고 싶은 간절함으로 힘을 모아야 합니다. 저도 앞장서겠습니다. 네, 끝으로 창립대회가 있기까지 정말 고생하신 분이 계십니다. 네, 우리 마을 선배님, 우리 오성철 선배님 잠깐만 일어나서 인사 한번 주시고 우리 포럼 회원들한테 큰 박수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3분 지나지 않았은가 모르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막 체크하고 있을 텐데. 예, 여러분, 포럼에서 저를 마음껏 활용해 주십시오. 저는 포럼과 제주도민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고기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똥차라! 기똥차라!
내려가면 되죠.